이렇게 해가지고 미나리만, 국물은 먹지 말고
네.
네.
고기도 안 익었으니까 먹지 말고 미나리만 꺼내서.
어, 저때 몇- 언제 왔었지? 몇, 몇 월에 왔었지? 아, 얘 전역하고 왔었다.
시월 어, 그때는 미나리가 조금 더 들어가지 지금보다.
네.
어,
어, 그때 어, 한번 여기에 찍어서 먹어봐요.
아, 미나리도 이렇게 찍어 먹어? 어,
어, 때가 있어 모든 야채. 그때는 어, 내가 잘 안 있어 집에다.
어,
놀러 가버리고 한게 내 할머니잖아.
네,
에?
우리 할머니잖아.
누님 같은데요?
네.
오구 이쁜 놈 어떻게 그런 말을 다 하냐. 음, 세상에 이뻐 죽겠네.
에이, 이쁜 놈.